모래사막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모래늪이 나타나면은 멍멍이 떼 나온다. 진주루비. 어? 멍멍이? 어, 입냄새! 아, 입냄새! 진주 그거 먹지 마! 그거 먹지 마! 귀신들을 구해주세요. 난 그냥 빠질래! 나도, 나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모래사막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모래늪이 나타나면은 뉴펜톡 나온다. 뉴펜톡. 얘들아, 조금만 기다려. 사다리를 만들어줄게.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나랑 나가 초보래. 튼튼하게 잘 만들어줘야지. 어, 드디어 완성됐다. 어? 귀신들이 다 어디 갔지? 얘들아! 모래사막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모래늪이 나타나면은 젓가락대 나온다. 젓가락대. 살려줘요, 살려줘요. 우릴 좀 살려줘요. 아싸! 와, 난 구출됐어. 뭐야 나는? 아, 야, 와, 구출된다. 나는 왜 구출이 안 돼? 나랑나 엄마가 왼손잡이래. 근데 왼손도 젓가락질을 잘 못하는데? 아, 난, 난 어떡해. 살려줘. 모래사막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모래늪이 나타나면은 메카드떼 나온다. 메카드떼. 우와, 터닝 메카드다. 우리 어렸을 때부터 팬이었어요. 맞아, 맞아. 아우. 와, 우리 친절하게 구해준다. 만세! 만세! 어? 또 뭐야, 이거 배틀이야? 이번에도 요괴볼 던지고 그런 거 아니겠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쟤네는 요괴 메카드 아니잖아. 아하, 그럼 뭐 하는 걸까 도대체? 아! 어, 깜짝아! 아, 무서워! 아, 나 맞았어, 맞았어! 아, 아파, 아파, 아파! 난 간지러운데? 아, 아프다!
모래사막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모래늪이 나타나면은 요괴워치 때 나온다. 요괴워치 때. 우와메, 저게 뭔 일이래요? 요괴워치에 나오는 요괴 배우들이다. 야! 팬이에요. 구해주세요. 무리무리. 뭐하세요? 우리 구해주세요. 구해달라고요. 무리무리. 무리. 아니, 저 요괴는 어떤 부탁이든 거절하게 만든다는 무리다? 그렇다면 거꾸로 말해보자. 우리를 구해주지 마세요. 구해주지 마세요. 무리무리. 무리. 오, 우리 구해준다. 구해줘. 오, 다 구해준다. 고마워요, 무리남. 모래사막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모래늪이 나타나면은 뉴펜톡 나온다. 뉴펜톡. 이런, 우릴 또 모래늪에 빠뜨리려고? 아니야, 아니야. 난 그 사이에 업그레이드 되었어. 우리 지난번에 기다리다가 전부 빠졌잖아. 오늘은 그냥 기다리지 말고 알아서 빠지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얘들아, 어디 갔지? 오늘은 금방 끝났는데? 얘들아! 모래사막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모래늪이 나타나면은 동물떼가 나온다. 동물떼. 지난번 공룡떼처럼 우리 밟고 가는 거 아니야? 에이, 설마. 아니, 저게 뭐야? 저건 고속도로 위에 동물들의 길? 동물들의 길? 모래사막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모래늪이 나타나면은 런닝맨 떼 나온다. 런닝맨 떼. 우와, 대박! 런닝맨 떼가 나왔어! 저 친구들은 빠르고 영리한 친구들이니까 우리를 금세 구해줄 거야. 맞아, 맞아! 휙, 휙, 휙. 얘 아니야. 아! 얘도 아니야. 야, 뭘 이렇게 구해줘! 아우, 기분 나빠. 아! 얘도 아니야. 치워. 얘도 아니잖아. 흐흐, 내 차례인가? 어, 얘다! 아싸, 나도 구해준다! 등에 붙은 딱지는 내가 꼈으니까 내가 우승이야. <laughs> 아, 뭐야? 쟤네 게임 중이었어? 모래사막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모래늪이 나타나면은 핑거링스 때 나온다.
핑거링스 떼. 우와! 대롱대롱 핑거링스들이다. 한 마리씩 잡으면 되겠다. 그래! 무명기 구출! 안마기도 구출! 내가 이렇게 누군가에게 잡혀보는 건 아주 기분 좋은 일이군. 사름기도 구출! 아기 벨라도 안전하게 구출! 쟤, 쟤는 판다곰이잖아. 호잇, 호잇, 잡을 수가 없어. 판다는 꼬리가 짧잖아. 어! 살려줘. 신비가 묻혔다, 묻혔다. 그래도 우리는 구출. 모래사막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모래늪이 나타나면은 포켓몬스터 떼 나온다. 포켓몬스터 떼 살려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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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피카츄 떼다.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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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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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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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으아! 피카츄가 우릴 구하려고 모래를 태웠고 우리도 태웠어. 피카츄.